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카티아 파트, 그루브, 홈 파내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위쪽에 입체 도형을 만드는 메뉴들을 뽑아놨습니다. 여기에서 왼쪽에서 네 번째에 있는 것이 바로 오늘 주제인 그루브입니다. 그루브는 아이콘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일정하게 홈을 파내는 기능을 말합니다. 왼쪽에 보시면 샤프트 기능이 있죠? 지난 시간에 제가 샤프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루브는 정확하게 샤프트의 반대 개념입니다. 샤프트가 회전을 시켜서 입체를 만드는 것이라면 그루브는 회전을 시켜서 홈을 깎아내는 것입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운데 보시면 제가 원통을 하나 그려놨는데요. 이 원통을 이용해서 그루브 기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케치가 하나 필요한데요. 일단 스케치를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치를 그리는 위치는 정면 위치인 ZY면입니다. 이 면을 클릭하고 여기에 스케치를 할 건데요. 면을 한번 잘라볼까요? 지금은 간단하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자르지 않고 스케치를 할 수도 있겠지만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면에다가 아주 간단하게 사각형으로 이렇게 스케치를 하나 했습니다. 스케치를 종료하고 밖으로 나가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주황색으로 사각형이 선택이 되어 있죠? 이 스케치의 이름은 스케치 5입니다. 이렇게 된 상태에서 위쪽에 있는 그루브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메뉴창이 뜨게 되죠? 메뉴를 보시면 샤프트 메뉴와 똑같습니다. 위쪽에는 각도가 표시되어 있고 중간 부분에는 회전시킬 스케치를 선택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제일 밑에는 회전을 위한 회전축을 지정하는 곳입니다. 이 세 가지만 알고 있으면 원하는 대로 작업을 하실 수 있고요. 정확하게 샤프트의 반대 개념입니다. 위쪽에 보시면 각도가 두 개 있는데 일단 아래쪽에 있는 각도는 0을 맞춰 놓겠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있는 각도에 360도를 주게 되면 이 사각형이 360도, 즉 전체를 회전하면서 홈을 파내게 됩니다. 그리고 중간 부분은 스케치라고 했죠. 이 스케치를 클릭해서 원하시는 스케치를 선택하시면 되겠는데 지금은 스케치 5가 자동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조금 전에 이 사각형이 주황색으로 되어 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동으로 선택이 되어서 들어간 것입니다. 만약에 선택이 되어 있지 않으면 이 사각형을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한번 클릭하신 다음에 왼쪽에 가셔서 스케치 5번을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끝으로 axis 부분, 즉 회전축 부분입니다. 현재 보면 선택사항이 없음이라고 되어 있죠? 이 부분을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클릭하세요.
그러면 이 부분에 어떤 명령을 집어넣겠다라는 뜻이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번엔 위쪽으로 솟아있는 이거 있죠. Z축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이 Z축은 우리가 좌표계에서 기본적으로 설정해주는 축이죠. Z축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Z축을 클릭했더니 순간적으로 이렇게 회전을 하면서 뭘 보여주는데요. 이 상태로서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죠. 여기에서 OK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바탕화면을 한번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클릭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사각형이 회전을 하면서 홈을 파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른 부분도 봐야 되겠죠? 왼쪽 편에 가서 홈2라고 되어 있는 그루브 아이콘을 더블 클릭합니다. 그러면 똑같이 메뉴창이 뜨는데요. 이번에는 360도 이 부분을 180도로 바꿔보겠습니다. 제가 늘 설명드리지만 입력하고자 하는 부분에 글자들이 이렇게 파란색 바탕으로 쓰여져 있으면 여기에는 다른 값을 그냥 입력하시면 됩니다. 180이라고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미리 보기를 한번 해볼까요? 미리 보기를 클릭했더니 지금 보니까 회전하는 부분이 180도만 회전해서 작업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OK를 클릭해 볼까요? 그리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탕화면도 한번 클릭하고요. 그러면 이렇게 180도만 회전한 것을 볼 수 있죠. 한 번 더 홈2를 더블 클릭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이곳에 90을 입력해 볼까요? 90이라는 것은 90도를 말하죠. 이렇게 입력하고 OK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바탕화면을 한 번 더 클릭해 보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90도만 정확하게 회전돼서 홈을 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좀 궁금하신 게 있죠? 이렇게 가공을 할 수가 있을까 하는 부분인데요. 이거는 일반 기계로는 가공이 사실 불가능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3D 프린팅을 하게 되면 이런 부분들은 문제없이 다 할 수 있으니까 요즘엔 이런 도형도 가능합니다. 이해가 되시죠? 왼쪽에 있는 홈2 더블 클릭해서 한 번 더 메뉴창으로 들어가고요. 이번에는 위쪽에 있는 각도를 다르게 조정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두 각의 합이 360도를 넘으면 안됩니다. 그래서 위쪽에는 30도, 아래쪽에는 20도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한쪽은 30도, 한쪽은 20도로 표시가 된 게 보이시죠? 현재 기준 스케치가 한쪽으로는 30도, 한쪽으로는 20도 움직이면서 홈을 판다라는 뜻입니다. OK를 클릭해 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물론 완성된 상태에서는 차이를 못 느끼시겠지만 어떤 특별한 기준을 대상으로 해서 왼쪽과 오른쪽에 각각 다른 각도가 필요하실 경우에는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메뉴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시 홈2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제일 아래쪽에 있는 axis 축인데요. 이 축 같은 경우에는 금방 보셨던 것처럼 여러 가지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선택할 수가 있는데 이번엔 위쪽에 있는 각도 중에서 아래쪽 부분 20도를 0으로 바꾸고 위쪽에 있는 각도 있죠? 이거를 360도로 줘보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밑에 있는 회전축 있죠? 여기를 클릭하시고 이번엔 Y축을 한번 잡아볼까요? Y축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회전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회전을 하는데 여기 보시면 재밌죠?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원처럼 돌아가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OK를 한번 클릭해 볼까요? 그리고 바탕화면을 한번 클릭해 보시면 이런 모양으로 회전되면서 홈을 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축에 따라서 회전 방향이 정해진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다시 홈.2에 들어가겠습니다. 더블 클릭을 하고 이번에는 축을 갖다가 아까처럼 똑같이 Z방향으로 잡아놓고요. OK를 클릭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상태로 들어왔죠? 그런데 만약에 이 회전축을 스케치상에서 기본 축 명령을 이용해서 하면 어떻게 될까요? 스케치 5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재 이렇게 스케치가 되어 있죠. 스케치가 되어 있는데 만약에 Z축을 이용하지 않고 여기에 스케치에 있는 축을 하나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스케치를 종료하고 나가 보겠습니다. 나갔더니 기본적으로 아까와 똑같이 작업이 됐는데요. 홈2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홈2에 들어가서 지금 보시면 회전축 부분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시고 선택 지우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지금 보시는 것처럼 회전축이 Z축이었는데 Z축에서 스케치 안쪽에 있는 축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OK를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OK를 클릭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달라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축에 대해서 감이 잡히시나요? 스케치 안쪽에 있는 축을 사용할 수도 있고 다른 부분을 선택해서 회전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작업을 하실 때 적절히 필요하신 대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 도움이 되셨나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